먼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습니다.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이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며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주님의 이름을 믿는 자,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 그에게 복이 있다 말씀하신 그 음성을 아버지 오늘 아침 듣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성령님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의 메시지를 우리 마음밭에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 일 부, 이 부를 어, 이어서 삼 부에도 정말 귀한 찬양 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동네에서는 이런 찬양을 들을 수가 없거든요. 또 이러한 찬양 가운데 함께 어, 속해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없거든요. 예, 이렇게 어, 좋은 기회를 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일, 이, 삼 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선교 소식을 전하게 하셔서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 사실 오늘 우리 고영호 감리사님과 이렇게 같이 옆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서요, 아, 오십팔 년도에 감리교회에 아, 입학하셨던 그 목사님들이 있는데, 저희 아버지도 오십팔 년도에 감리교 신학대에 입학하셨고, 또 우리 고영우 감리사님 아버님도 오십팔 년도에 아, 그 감리교 신학대에 입학하셔서 동기로 같이 같은 그 교실에서 공부를 하셨던 그러한 생각을 하게 하셨습니다. 아, 고영우 목사님 아버님도 소천하시고 저희 아버지도 작년에 소천을 하셨는데, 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이렇게 또 어, 귀한 만남을 갖게 하시고 아, 동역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저는 아, 체이스에서 선교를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서 네 시간, 네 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고, 어, 알버타, 알버타 가는 길 일 번 하이웨이에, 하이웨이, 예, 그 변에 있습니다. 아, 알버타에 가실 어, 기회가 되시면 저에게 꼭 연락 주시고 한번, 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곳에 여러 밴드가 있습니다. 아, 저희는 세 개 밴드로 이렇게 둘러싸여진 마을이고요. 아, 그 주변에 또 한 세 개 밴드가 더 있습니다. 한 시간 한 반 정도 거리까지, 예, 한 세 개 밴드가 더 있는데, 아, 그 밴드마다 다 그 상황이 다릅니다. 아, 다르지만 제가 아, 추진하고 있는 선교는 두 가지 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교회, 예, 원주민 교회를 세우는 일이고, 두 번째는 그들의 땅을 개간하는 일입니다. 아, 교회가 어, 많이 있지만 어, 교회를 개척하고 어, 교회를 섬기는 이유는 어, 그들의 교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 캐나다에 뭐 백인들의 교회는 많이 있지만 원주민들이 갈 수 있는 교회는 없어요. 어, 어떤 분들은, 어떤 백인들은 왜 어, 교회를 둘로 나눠서 segregate 하냐, 저한테 그렇게 좀 험한 말을 하는 분도 계세요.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갈 수 없, 갈 수 있는 교회가 없다면 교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은 뭐 원주민이 아닌 분들도 같이 협력해서 교회를 세워가고 있지만, 문제는 그들이, 원주민들이 자유롭게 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는 예배가 있어야 됩니다. 아, 우리가 그 찬양 가운데서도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왜 복일까 생각을 오늘 하게 됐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많지는 않아요. 그냥 하나님을 믿으면 됐지 뭐 예수님까지 믿어야 되고 성령을 받아야 되나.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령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삼위일체예요. 뭐 여러 개 어렵게 복잡하게 생각하실 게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은 하나님을 믿어요.
원주민들도 그래요. 나 우리 크리에이터 믿습니다. 왜 우리 다 크리에이터 믿는데 왜 자꾸 백인의 종교인 기독교를 우리에게 강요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성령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복 가운데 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사시는 여러분들 복을 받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두 개의 축으로 그렇게 어, 선교를 하고 있는데, 아, 먼저 우리 피피티를 잠깐 보실까요? 아, 여기가 네스칸니스, 네스칸니스, 예, 발음이 좀 어렵죠? 네스칸니스라고 하는 예, 원주민 마을입니다. 여기 추장이 가끔 그 자주 그 텔레비에 나와요. 텔레비에 나와서 데모하는 사람으로 나오죠. 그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 그거, 예, 그거 반대하는 그 티비 혹시 보셨나요? 아주 유명한 분인 주디라는 분인데 그분이 이번에 그 추장선거에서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다른 분이 됐어요. 근데 이제 어 뭐냐면은 전통이 그, 그 정도로 강하다는 거예요. 전통이. 그래서 어 뭐든지 개발하고 개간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옛날 방식 그대로 살기를 원해요. 어, 그래서 어 여기 밴드는 다른 밴드에 비해서 되게 낙후가 되어 있고 또 마약과 어, 알코올 중독으로 굉장히 어려운 곳입니다. 저 지금 있는 저 보이는 그 교회, 그 교회 터를 저희가 이제 어, 사용을 해서 지금의 채플과 선교관을 건립하고 있는 건데, 그 바로 교회 옆에 옆에 집이 마약 소굴이에요. 거기서 마약을 만들어요. 근데 하나님이 작년에 거기를 불을 태우셨어요. 어, 마약을 이제 그 마약이 비싸니까 이제 마약을 집에서 제조를 합니다. 그럼 제조를 하려면 이제 불을 사용하잖아요. 마약에 취해 있는 상태에서 그 어, 불을 사용하다 보니까 불이 자주 나요. 그래서 그렇게 불이 타서 죽, 죽는 원주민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옆 집을 그렇게 태우셨어요. 감사하게도 근데 그 옆집과 그 양쪽에 있는 집들은 어, 그, 어, 저의 사역을 돕고 또 제가 pastor로, 원주민 pastor로 양육하고 있는 트레이시 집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힘을 받고 있는데 어, 저곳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저 종교 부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부터 저기서 이제 음, 새로운 채플과 선교관 건립을 위해서 일을 도모하게 하셨습니다.
어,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여기는 이제 아담스 레이크 밴드입니다. 예, 거기서 좀 떨어진 곳인데 여기도 체이스마에서 좀 더 가깝죠. 예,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어, 고영호 목사님과 또 우리 지방의 어, 목사님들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사진도 찍으시고 힘을 주셨어요. 저 Spiritual Center라는 곳이 바로 원주민 마을의 그 아담스 레이크 밴드에 세워져 있던 천팔백육십 년대에 세워졌던 그, 어, 그 자리, 그 자리 위에다가 세워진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어, 기숙사 학교라는 것을 통해서 한 가지 그 전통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천주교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옛날 어, 분들은 그래도 천주교 신앙이 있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분들 때문에 원주민 마을 가운데 그 성당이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성당을 그냥 보존하고 있는 곳도 있고 성당을 완전히 없애버린 곳도 있고 저렇게 성당을 자기식대로 spiritual center라고 해서 이렇게 바꿔버린 곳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 이 spiritual center에서 무슨 어떤 의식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일 년에 몇 번 미사를 드리거나 뭐 장례식을 하거나 예, 그런 경우로 저 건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네스카운리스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굉장히 역사적인 일입니다. 역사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는 일이고요. 아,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은 여기는 어, 데드맨 크릭이라고, 그 데드맨 크릭이 좀 말이 좀 으시시해요. 어, 그 지역도 굉장히 고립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아, 여기는 어, 캠룹스에서 한 이십 분 떨어진 곳이고 저희가 작년부터, 작년 겨울부터 새롭게 이제 개척한 곳인데 교회가 저기는 Saint Mary Church가 남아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그래서 저기서 예배를 드리, 예배를 드리는 건 아니고 그, 어, 기도 모임을 갖는 몇몇 그 원주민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감리교의 그 전통을 따라서 순회 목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실, 사실 pastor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저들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양육하고 자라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교회들을 섬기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어, 여러분들 오셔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 저렇게 철거를 시작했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천, 어, 하여튼 이십, 어, 이십 년하고 이십일 년인가요? 페, 어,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예, 사역이 좀 주춤했다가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사역을 저렇게 오셔서 마무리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저렇게 한 동을 마련했어요. 저 지금에 있는 저 건물 두 동을 마련하는 것이 목표고요. 그 다음에 그 바깥, 어, 그 전체 그 landscaping하고 infrastructure까지, 어, 건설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고, 그것을 올해 여름까지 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속적인 기도와 예, 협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오시면은 이제, 아, 아, 여름에 선교하실 때, 어, 아주 뭐 몇, 삼십 명, 사십 명 이렇게 오시면은, 어, 할 수가 없지만, 아, 그래도, 어, 한, 어, 중소그룹으로 오시게 되면 저기서 남자 여자 구분해서 주무실 수 있는 숙소로, 숙소로도 저희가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되면 더 많은 선교가 예, 활발하게 예, 진행이 될 것이고요. 아, 또 네스카니스와 그 주변으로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어, 밴드들까지 예, 우리가 확대해서 선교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이스는요, 어, 우리 비씨 내륙주의 비씨, 아, 비씨주 내륙에 있는 원주민 선교의 기지가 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주변에 있는 예, 한 시간, 두 시간에 있는 거리까지 다 어, 그, 어, 전도를 선교를 하고 어, 아름다운 어, 캐나다의 원주민 선교의 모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감리교회가 좀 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어, 더 많은 선교사들을 이제 파송을 받아서 같이 협력해서 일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 그 다음에 어, 땅을 개간하는 일, 땅을 개간하는 일을 한번 좀 보시면, 아, 작년에 저희 그, 어, 무청 재배를 아주 잘했어요. 지금 저 무청 재배 사진은 아니지만 무청 재배를 잘 어, 하고 그 다음에 또 그걸 많이 판매를 또 도와주셔서 아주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무청은 계속해서 그 재배를 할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 어, 그 염소를 좀 많이 키우고 있어요. 염소를 네 마리 올해 또 새끼를 낳아가지고 열두 마리가 됐는데, 어, 계속해서 원주민 마을 그 버려진 땅에 펜스를 치고 그 땅을 어, 기계로 한번 갈아놓고 좋은 씨앗을 뿌려놓으면요, 좋은 풀들이 자랍니다. 그렇게 되면요, 쓸모없는 땅이 쓸모 있는 땅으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hay가 싼 게 아니에요. hay가 엄청 비싸요. hay만 키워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농사가 사실 hay거든요. hay만 할 수 있는 땅으로 바꿔도요, 저 땅은 완전히 다른 땅이 됩니다. 정말 수십 년 동안 묵혀놓은 땅이기 때문에요, 비료 사용 없이 또 아무런 어, 약을 치지 않아도 그 잘 자라는 그런 땅입니다. 축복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축복의 땅입니다. 어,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예, 그 땅에서 아이들이 저렇게 이제 어, 교회로 나오고 또 어, 양육을 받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예, 아이들 주일학교가 많이 부흥을 했어요. 여러분들 다 기도해 주신 덕분이고 협력해 주신 덕분입니다. 그래서 올해 네스카니스 레이크에서 어, 저들에게 세례를 주기로 했고, 어, 아이들이 어, 어, 저희가 이제 한 이십 명 정도 저희가 교회에서 어, 어, 그 등록해서 관리하고 있는 아이들이 이십 명 정도 되는데 한 열 명 정도, 여덟 명에서 열 명 정도가 주일날 출석을 합니다. 아, 그래서 저 아이들이, 저 아이들이 어, 정말 커뮤니티의 리더가 되고 추장이 되고 또 교회의 기둥이 되는 그 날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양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우리 교회가, 원주민 교회가 저 땅 가운데 우뚝 설 수 있도록 어, 어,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도 어, 아름다운 협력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예, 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어, 아이들 사역, 여름 사역에 오셔서 해주시는 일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태권도 사역, 어, 또 뭐 여러 가지 스포츠 사역이라든지 어, 미용 사역, 어, 네일 아트, 또 의료 선교, 어, 또 마사지라든지 뭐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죠. 예, 그 모든 일들이 정말 하나도 헛되지 않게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어, 우리는 그냥 아, 정말 아무것도 와서 선교팀에 와서 아무것도 그냥 한 게 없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하나님의 일은 공짜가 없습니다. 반드시 좋은 열매로 하나님의 때에 열매로 맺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 그래서 오늘 어, 짧은 시간 여러분들과 어, 선교 소식을 간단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아, 그리고 어, 마지막에 하나 그 페이지를 안, 안 말씀드렸네요. 작년에 준비해 주신 정말 그 크리스마스 선물 너무나도 감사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예, 많은 어린이들과 또 어려운 분들에게 선물을 전달하고 아주 좋은 크리스마스 행사를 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clears throat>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창세기 이십육 장에 있는 말씀이고요. 이 말씀은 어, 제가 어, 제 그 삶을 통해서 느끼고 깨달았던 거, 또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나누고 싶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이삭이 어, 우물을 파는 이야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백 배의 축복을 주시는 그러한 이야기예요. 흉년이 들 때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이집트를 염두에 두고 있어요. 이집트라고 하면 지금의 미국 아닙니까? 그 당시에. 어, 그래서 아브라함은 흉년이 들었을 때 이집트로 갔지만 이삭도 똑같이 그런 흉년이 들었는데 하나님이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 그냥 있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삭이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이삭은 그 해에 백 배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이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그 받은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인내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 기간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아, 저도 어, 있으면서 그 두 번의 사실 위기가 있어요. 아, 두 번의 위기. 두 번의 위기는요. 어, 아, 원주민 선교 너무 힘들다. 다른 곳으로 좀 어, 갔으면 어떨까. 근데 그것이 제가 어, 다른 뭐 좋은 곳으로 가기보다는 뭐 아프리카라든지 아니면 더 험한 곳으로 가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그곳을 지키게 하셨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어, 그, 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주신 은혜는 어, 그냥 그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삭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셨던 그 백 배의 축복을 받았을 때 이삭은 그 축복을 또 잘 지켜냅니다. 어떻게 지켜내나요?
계속적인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물을 계속 파는 거예요. 예, 우물이 하나 막히면 또 하나 다른 우물을 파고 또 우물을 파고, 그래서 결국에는 르호봇에 이르게 되고, 르호봇에 있는 그 아, 마지막 그 우물을 르호봇이, 르호봇이라고 부르고, 그 르호봇은 지경이 넓어졌다는 뜻으로 예, 하나님의 축복이, 아, 큰 축복이 시작되는 곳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 마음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을 인도하셨음을 우리가 고백해야 합니다. 어려운 과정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고 좋은 것만 우리에게 주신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아닙니다. 어려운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어려움 속에서 어, 뭐냐면은 그 끝끝내는 뭐냐면 하나님의 복을, 복이 무엇인지를 이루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삭이 복을 받게 되는 과정을 보면 참으로 재미있습니다. 에, 우물을 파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옮겨가잖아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 우물, 우물들의, 우물들을 팠던 그, 그 땅들의 지경이 다 이삭의 지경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잖아요. 가나안 땅을 주시는 그 초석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우리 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또 그러한 모든 역경과 그런 시련이 지나간 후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분히 일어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그랄 목자가 그 우물을 메꾸는 것처럼 우리를 방해하는 세력이 많이 있어요. 저도 농사를 지으면서 그런 경우를 많이 겪게 됩니다. 그 농사가 잘 되니까, 예, 농사가 잘 되니까 어, 농수로를 어, 막기 위해서 자기 집을 흐르는 그 농수로 파이프의 밸브를 잠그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여름에 팔월 동안, 팔월 동안 물이 안 나와가지고요, 옥수수가 삼분의 일이 말라 죽은 경우도 있어요. 여러 경우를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런 일들은 지경을 넓히는 일이었습니다. 예, 여기서 안 되면 여기서 옮겨가고 또 여기서 안 되면 또 저기서 하게 되고, 하지만 그 모든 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히, 넓히시면서 어, 어, 선교에 큰 발판을 마련하게 하셨습니다. 어, 말씀을 정리를 합니다. 우리가 어, 어떤 삶의 지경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가 그 뜻, 그 소원, 하나님의 소원을 내가 품고 사느냐. 예, 하나님의 뜻만 품고 살면요, 내 인생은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삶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예, 예루살렘으로 입성한, 입성하시는 예수님이 나귀를 타십니다. 볼품없는 나귀는 그 자체로는 볼품없는 나귀지만 하나님, 예수님이 타시고 가실 때는 그 나귀도 영광스러운 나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께 쓰시는 그러한 영광스러운 삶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삶으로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삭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첫 번째, 있을 자리를 잘 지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우리가 잘 품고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입을 벌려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히실 것을 우리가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수까지도, 우리의 실수까지도 사용하십니다. 아름답게 바꾸십니다. 그래서 어, 악한 것을 들어 쓰셔서 선하게 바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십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제 삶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부족한 종, 부족한 입술로 증거한 말씀 주님께서 다듬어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 주셔서 아름답게 자라나게 하시며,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주님께서 계획하시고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아름다운 복들로 아버지 충만해지는 거룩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님께서 주님의 제자 온 성도님과 또 목사님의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지역 가운데 주님의 영광에 높이 드러나는 귀한 사역으로 인도하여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